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네, 드디어 새벽 예배 이제 잠언이 끝나고 이제 야고보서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잠언을 묵상하면서 많은 은혜가 되셨겠지만 또 이제 준비하는 자로서는 그 비슷한 내용을 매번 또 다르게 적용하고 또 새로운 관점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야고보서도 신약의 잠언이라는 불리는 게 또 야고보서입니다. 그만큼 야고보서는 많은 실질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주제들을 많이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1장 1절에서 직접 밝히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의 서신이 저자임을 직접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 이제 최소한 4명의 이제 다른 인물들이 야고보를 지칭하고 있는데 야고보서의 저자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은 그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로 보는 견해가 정통적인 견해입니다. 야고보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1절을 보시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신약에 이제 다른 서신서들을 보면 보통 수신자나 이제 인사말, 혹은 감사 부분에 이러한 표현을 씁니다. 예를 들면 디모데전서 1장 2절에서는 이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면서 인사를 한다거나, 또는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절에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보통 이렇게 수신자들을 지칭할 때 쓰는 표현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이 표현을 발신자인 자기에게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역적인 그 권위를 더 강조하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수신자에게 자신의 그 권면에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실질적으로 야고보서에는 명령형이 많이 나옵니다. 야고보서가 이제 총 108절인데 그중 무려 54번이나 야고보서는 명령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두 절 중에 한 번은 명령형을 사용해서 야고보서가 서신을 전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권위적인 서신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특별한 야고보서의 특별한 점은 다른 서신과는 달리 그러니까 어떻게 구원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가를 강조한다기보다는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의 매일 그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이런 실질적인 교훈을 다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야고보서는 누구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수신자를 보니 1절에서 흩어져 있는 12지파라고 말합니다. 그 흩어져 있는 그런 믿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입니다. 편지의 대상을 꼭 유대인으로 이렇게 한정 짓기보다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이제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들 또한 우리 또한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고보는 왜 이 서신을 썼을까요? 당시 수신자의 사항을 보면은 그 목적을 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특별히 수신자의 사항이 드러나지 않지만 이후 서신을 읽어보면 또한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 있고 시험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자의 사항을 볼 수 있습니다. 5장에서도 이제 부자들이 또 그 가난한 자를 핍박하고 억압하는 장면이 나오고 2장에서는 이제 그 물질을 기준으로 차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3절에서는 언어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제 많은 분란과 그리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들으면서 이제 야고보는 그럼 어떻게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하는가, 또한 어떻게 다른 그리스도인을 대하고 다뤄야 되는지에 대해서 권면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교훈이 많은 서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 대부분의 그런 수신자, 그러니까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가난한 그런 소작농이나 아니면 부유한 그 지주의 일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처한 사항은 그건 부와 혹은 그 가난한 상황과 대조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고요. 또한 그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그런 서열 차이, 그런 계층 간의 그런 간격이 있었습니다.
세상은 그렇죠, 소유를 통해 가진 그 힘으로 인해 계층이 생기고 또 힘이 생깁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가진 자는 위에 있고 그렇지 못한 자는 밑에 있는 세상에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이 가난한 자들, 이 서신의 대부분 수신자들이 가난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아래 계층에 속해 있었습니다. 소유의 힘을 가진 자들의 그런 착취와 불의, 그런 핍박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이것을 뒤집을 수 있는 힘이 있었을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자체가 바뀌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객관적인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당하는 이들의 시험이 바로 야고보서의 서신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또한 이 주제는 또 마지막 야고보서의 권면의 배경이기도 합니다. 야고보서의 수신자들은 이 땅에 살면서 관련된 그런 세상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세상의 그런 상황과 환경이 우리를 억압하고 혹은 우리를 핍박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시험이라는 주제로 함께 나눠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시험의 유익입니다. 시험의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2절과 3절은 시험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2절을 보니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합니다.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 인사를 하자마자 야고보가 하는 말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합니다. 시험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상황이 중요하긴 하지만 야고보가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이미 야고보나 그 수신자나 상황은 서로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고보는 시험 그 자체보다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야고보는 더 집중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시험 상황을 더 뒤에 종속절로 넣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원래 원문에서는 처음에 등장하는 말이 온전히 기쁘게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기쁘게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여기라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이게 앞에 원래 원문의 첫 말입니다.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라는 명령으로 1장 2절 야고보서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시험을 당하면 보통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아, 어떡하지? 아, 내가 무엇을 해야 하지 하면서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혹은 이제 기도를 하더라도 아, 주님 저에게 왜 이런 상황을 주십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보여주시옵소서. 주님의 길을 보여주셔서 저에게 그 길을 행할 수 있도록 제가 그 길 따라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거나 혹은 이제 자신을 돌아보며 또 회개하는 시간을 우리는 갖기도 합니다. 다시 주님께 또 의지하며 나아가려는 하는 것이 우리 대부분의 우리의 모습입니다. 보통 이렇게 하는 것이 이런 행동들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야고보는 행동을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그 생각과 의지를 먼저 말했다는 것입니다. 상황은 다 객관적입니다. 그렇죠? 누구에게나 똑같은 상황이 올 수 있지만 그 상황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내 생각과 의지에 따라 나의 태도에 따라 어떻게 그 상황을 대하는데 그 나의 자세에 따라서 그 상황은 비판적일 수도 있고 또한 그것을 기쁘게 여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이 나의 생각과 행동을 통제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그 상황을 통제할 것인지는 우리 마음 먹는 자세에 따라 달려있다는 말입니다. 내가 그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상황이 바뀌진 않아도 여러분 상황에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3절을 보니 이러한 시험이 믿음의 검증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단순한 어려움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신실한지 그것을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인내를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아직 우리의 시험이 끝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죠? 시험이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 나아가는, 신실하게 가는 우리의 자세이자 우리를 신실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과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내를 하나님이 향한 그 신실함을 만드는 과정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인내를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이 인내를 만들어야 합니다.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이 생각과 의지의 이 자세를 가졌다면 그 다음은 그렇죠, 우리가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4절에서 그 두 번째 명령이 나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행위와 삶에 관한 내용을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런 자세를 가졌다면 우리가 이제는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험의 인내를 만드는 앞서 그 3전의 과정을 계속해 나가라고 야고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온전하고 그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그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영향력에 흔들리거나 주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으면 우리는 그 뜻 안에서 하나님께 충성하고 경건하고 그것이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2절에서 그 4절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야고보의 초점은 시험 자체를 우리가 해결하거나 없애려고 하는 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객관적인 상황을 우리가 무슨 수로 없앨 수 있겠습니까?
야고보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을 바라보고 인내하며 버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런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그 다음 그것이 유지하기 위한 행동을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적극적으로 바르고 온전한 삶을 지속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 세상과 시험을 이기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시험이 우리에게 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5절은 조건문으로 시작합니다. 원문의 시작은 만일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시작됩니다. 만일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그런 시험의 그런 상황에서 지혜의 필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잠언에서 수없이 다뤘던 지혜가 또 등장합니다. 우선 지혜가 필요한 이유는 그런 시험의 상황과 상황이 우리가 닥쳤을 때 그런 상황을 인식하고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그 이후에 헤쳐나갈 상황과 방법을 모색할 수 있겠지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떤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과 시련이 오면은 일단 우리의 사고는 멈춰버립니다. 그렇죠? 경직돼 버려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어떻게 이해하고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는 우리의 생각을 전환해 줍니다. 그렇죠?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그 길을 보여줍니다. 지혜야말로 그리스도의 삶을 지속하는데 꼭 필요한 조건입니다. 시험을 겪으면서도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지속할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지혜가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지혜를 다른 지혜를 이제 그런 시험 상황과 관련해 지혜를 말해주는 것은 그런 시험 상황에서 상당히 적절한 조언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야고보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 어찌 보면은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는지요? 당연히 지혜를 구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시험이 나에게 다가오면 그런 도움을 하나님을 제쳐두고 우리는 다른 도움을 먼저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우리 늘 우리에게 익숙한 도움을 찾는 데 우리는 익숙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돈이나 관계 혹은 그런 이제 권력을 의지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돈이나 힘, 사실 권력, 돈이면은 웬만한 건 다 해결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또 실제적으로 그런 재정적인 문제가 우리에게 어려움으로 가장 많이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이 권면은 3절에서 말하는 시험을 만난 사람에게 그 믿음을 검증하는 과정을 다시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야고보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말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5절을 보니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없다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가 지혜가 없다고 이렇게 뭐 책망하거나 꾸짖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혜가 없음을 인정하고 우리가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후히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가 필요하시다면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저함 없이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혜가 부족하면 후히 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안 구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또 구하는 우리의 자세 또한 야고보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6절을 보니 어떻게 지혜를 구해야 되나 보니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그런 선하심과 능력을 무시하는 것은 그런 우리의 그 상황이 주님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8절에서 말하는 우리가 두 마음을 품고 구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참 믿음이 아닙니다. 믿지 못하겠으면 차라리 솔직히 하나님께 인정하고 내려놓고 하나님께 그냥 구하는 게 더 낫습니다. 마가복음 9장 24절에서 그 귀신 들린 그 아이의 그 아버지의 이렇게 고백이 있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합니다. 이 뒤에 예수님께서 그 아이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의 고백이 예수께서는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여 주시고 받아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험이 오면 무엇을 하려고 무엇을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저 아무것도 못하겠으면 자신을 인정하시고 내려놓으시고 먼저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선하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반드시 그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선하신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9절에서 11절은 갑자기 부와 가난에 대한 주제를 다룹니다. 어쩌면 갑자기 바뀌는 것 같지만 12절에서 시험이라는 주제로 다루고 있는 것으로 보아 또한 9절 앞에 그러나라는 말이 사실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당시 그런 상황이 가진 자와 그렇죠? 갖지 못한 자의 차별이나 또는 그로 인한 핍박을 다루고 있기에 같은 그런 시험의 연장선상으로 함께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이 그렇죠? 바로 시험의 원인이 되는 사항을 좀 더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부유한 그런 불신자들이 불신자들로 인한 그 가난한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현재 상황과 다른 미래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9절 10절을 보니 낮은 형제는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고 또한 부한 자는 자신의 낮아짐 자랑할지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40장 6절 7절에서 나오는 그런 풀과 꽃의 비유를 말하면서 풀과 꽃이 시드는 것처럼 우리의 육체도 다 사라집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삶이 유한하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자신의 그러니까 실제 관심, 그러니까 야고보는 관심은 그 가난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가난으로 인한 시험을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며 높아질 것을 기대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각과 자세로 우리의 관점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인내로 견디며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우리의 행위가 계속된다면 앞서 3절 4절에서 말한 그 특별히 가난으로 시험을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해서 야고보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상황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자세, 그리고 생각과 의지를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인내로 견디는 그 과정을 지속하라고 야고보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11절은 시험의 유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믿음을 단련하는 그 유익이 있습니다. 또한 시험의 목적은 우리가 인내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좀 더 성숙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유익을 야고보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일이 우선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만이 우리가 당한 그 시험을 극복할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 없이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지혜를 받지 못한다는 사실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시험이 왜 올까요? 그것이 세상의 관점에서 옵니다. 특히 우리가 보는 그 물질적인 것에서부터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취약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그 물질에 대한 올바른 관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물질이 영원한가요? 네, 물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들에 있는 풀과 꽃과 같습니다. 한정되어 있고 유한합니다. 우리의 죽음과 함께 아무것도 우리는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인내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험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과정으로 나의 믿음이 성숙해지는 과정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지혜를 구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